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현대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지금 시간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자, 시간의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시간의 하한가 이만 오천 원에 지금 이십사만 주가 걸려있죠. 자, 여기서 밑으로 쭉 빠지는 건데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러느냐. 자, 현대바이오 주주님들께서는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현대바이오 회사 측에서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이유를 밝혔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서 거기에 대한 이유 분석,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대응까지 전부 다 찬찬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바이오 측에서 이런 공고문을 냈어요. 자, 이런 공지. 자, 제프티. 자, 이런 공지. 제프티에 대해서 식약처의 긴급 사용 승인이 늦어지는 것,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주주들의 항의에 대한 공식적인 발언을 했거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런 공식적인 발언이 긴급 사용 승인이 안 되는 것이다 라는 확정적인 발언과도 유사하게 주주들한테 다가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품에 일어나면서 하한가에 무려 이십오만 주 지금 박힌 건데요. 한번 내용들을 한번 저랑 같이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고, 자, 지금 식약처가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식약처 문제, 문제가 많고 여기에 대해서 자, 다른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지금 문제가 많은데요. 우선 내용 먼저 한번 검토해 보실게요. 자, 우선 제프티의 임상실험 자체는 무엇인가, 그 정체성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 요점 다해서 질문하고 답변을 다 달아놨거든요. 우선 제프티의 임상시험 같은 경우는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임상시험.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임상시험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쭉 진행이 됐었어요. 그런데 식약처 쪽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특별법이 아닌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임상시험으로 바꿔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으로 바꿨다는 거죠. 아까 위에선 특별법상, 지금 아래에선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자, 이렇게 식약처의 요청에 따라서 바꿨다는 겁니다. 그죠? 그 내용만 하더라도 동일합니다. 자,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통상시험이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뭐라고 신청했었죠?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임상실험을 신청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식약처에는 약사법상 품목허가를 위한 사전검토를 신청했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왜 신청했는가? 라는 어떤 주주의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 답변을 하거든요. 식약처 쪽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질병청이 식약처 쪽에다가 자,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 그 전제, 전제가 되는 제프티의 안전성, 유효성 사전검토에 대해서 의뢰를 했죠. 그래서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 요청에 전제가 되기 위해서 그 전제에 대해서 통과시키기 위해 품목허가를 신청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역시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러한 품목허가 사전검토 신청 형식으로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안전성, 유효성 사전검토 신청을 했다는 거죠. 그죠? 그 형식을 빌렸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다? 식약처 쪽에서 이러한 것들을 요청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당연히 식약처 쪽에서 요구하니까 현대바이오 측에서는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안전성, 유효성 사전검토를 현대바이오 측에서는 신청했다는 거죠. 그죠? 본질은 중요한 건 품목허가를 위한 안전성, 유효성, 타당성 검토 신청은 그 형식일 뿐 신청한 것은 무엇입니까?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사전검토 신청이다. 즉 형식을 빌어왔다. 식약처 쪽에서 이런 것도 요구해 왔으니까 그 형식을 빌어서 제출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와서 식약처 쪽에서 뭐라고 합니까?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해 국내 개발 치료제 같은 경우는 해외 개발된 치료제와 달리 지금 해외와 국내를 다르게 차별하고 있는 거죠. 특별법상 긴급사용 승인을 위한 안전성, 유효성에 대해서 사전검토를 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본인들이 지금까지 신청하고 조사하고 계속하고 있었는데 자, 할 수 없다라고 하면 무엇입니까? 보통 법안 같은 경우도 형식 자체가 위반될 때는 보통 각하라는 걸 하고요. 본안에 들어가면 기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렇다면 애시당초 할 수 없다고 하면 처음부터 그 보고서를 받았을 때 각하를 했어야 맞지, 지금 본안에 들어왔잖아요. 실질적인 심사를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해버리면 그동안 들어간 회사의 많은 노력과 그 실험, 보고서 작성 등 막대한 비용 등 누가 책임지냐 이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 자, 지금 국내하고 해외를 지금 다르게 얘기했잖아요. 그 해외에서 개발한 치료제 같은 경우는 국내와 다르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이런 적이 없는가? 정말 그러한가? 라는 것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국내에서 개발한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서도 긴급사용 승인 안전성 유효성을 긴급사용 승인 안전성 유효성 사전 검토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법 규정에 명문화되지 않다는 거예요. 즉 합리적인 이유 없이 국내 의약품을 차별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지금 현대바이오 측도 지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거죠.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정말 합리적으로 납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오로지 외국의 의약품만 가능하다. 자, 그런 명문화된 규정이 없단 말이죠. 항상 예전부터 문제가 되었어요. 식약처 쪽에서 항상 명문의 규정 없이 본인들의 자의적 해석만으로 계속해서 심사 단계에서 거절시켜버리고 그 이유조차 납득할 수 없는 방식으로 계속 시간을 끌면서 결국은 거절해버리는 행태가 지금 계속되고 있단 말이죠. 자, 이와 유사한 형태가 좀 최근에 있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이처셀 모두 다 아십니까? 자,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품목허가 신청 받는 데 있어서 실질적으로 일본부터 시작해서 미국 다양한 국가에서 지금 임상도 성공적으로 완료 짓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쟁사 연구위원이 들어가더니 이유도 없이 거절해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는 충분히 수치적으로 의미가 있는 연구 결과에도 딴지를 걸면서 그냥 무작정 안 된다라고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네이처셀 주주님들도 결국은 조인트스템 허가 반려에 대해서 지금 항고 처리를 개인적, 개별적으로 따로 운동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자, 저러한 식약처의 한마디 말로 자, 이만 오천 원 하던 네이처셀이 지금 얼마까지 내려갔습니까? 육천 원, 칠천 원까지 사분의 일 토막이 났단 말이죠. 저희 주주님들이 합리적이지 않은 분들이 아니에요. 정말 합리적이고 마땅한 그런 부작용이나 마땅한 부작용이라든가 다양한 게 보여진다면 모두 납득을 하겠죠. 하지만 네이처셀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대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자꾸 납득할 수 없는 이유를 갖다 들이대면서 거절을 하고 있자니 지금 아주 환장을 누르시라 이겁니다. 현대바이오 측에서도 이번에 철저하게 준비해가지고 식약처 쪽에 확실히 같이 적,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이 모든 피해는 주주님들께 다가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현대바이오 측의 철저한 대응 무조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그 경쟁사 대표가 식약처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했어요. 즉 현대바이오 제프티 관련해가지고 외국 회사의 로비라든가 경쟁사의 다른 의혹도 제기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명백하게 다 하나하나 샅샅이 밝혀야 될 텐데요. 우선 그런 의혹은 의혹이고 지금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건 우리의 대응이겠습니다. 대응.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든 아니면 오히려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든 결정될 텐데요. 우선 시간에 지금 이만 오천삼백 원, 자, 요 라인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갭하락은 거의 확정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밑으로 빠질 개연성도 충분한데요. 왜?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던 이유가 그 제프티의 긴급 사용 승인 될 것이란 기대감에 올랐는데, 자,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다. 식약처 쪽에서 합리적인 근거 없이 밀어버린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근거 없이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즉, 안 받아준다. 먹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대바이오 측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잘 해야 될 텐데, 제가 네이처셀 때도 전부 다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해드려가지고 수익으로 나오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현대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이조 가까이 하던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빠지면서 대응이 절실해졌었는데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현대바이오 너무나 좋은 주식이고 회사 입장에서 주주님들을 꽤 많이 생각하는 좋은 회사거든요. 그래서 우선 너무 겁먹지 말아라. 너무 겁먹지는 말되 사측에서도 네이처셀의 본래 사례가 있으니까 철저하게 항고부터 시작을 해서 적극적으로 이슈화한 다음에 주주님들의 권리에 대해서 같이 항변할 수 있고, 결국은 명문화 규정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근거로 승인해주지 않는 저런 권력 남용 짓거리를 절대 하지 못하게끔 이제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일개 유튜버에 불과한 저 같은 경우도 목소리를 크게 낼 것이고, 앞으로 대응 방안들, 대처 방안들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달려보자고요. 아셨죠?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